마스크를 활용하여 줄줄이 이동하는 텍스트 모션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운로드 받은 예제 이미지를 불러오기 위해서 프로젝트 패널 빈 곳 더블 클릭하시고요. 예제 이미지 불러오시고 타임라인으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쓰도록 할게요. Type tool 선택하고 Composition 클릭하시고요. 텍스트를 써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 종류와 색상, 크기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텍스트 layer를 클릭하고 마스크를 그리도록 할게요. Pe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Composition 바깥에서 클릭하고 다음 위치에서 드래그해서 곡선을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클릭해서 위치를 이동하고 곡선의 곡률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일 번 layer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쳐 주시고요. 텍스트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쳐 주시고요. Path 옵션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쳐 주시고요. Path의 오른쪽 목록을 클릭하시고요. 마스크 일 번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텍스트가 마스크에 달라붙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때 텍스트는 Paragraph 패널에서 왼쪽 정렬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시 옵션으로 오시고요. First Margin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텍스트를 composition 왼쪽 바깥으로 모두 이동을 시켜 놓을게요. 그리고 First Margin Stopwatch를 클릭해서 keyframe을 찍어 주시고요. 육 초로 이동할게요. Time code 클릭하고 육 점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irst Margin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텍스트를 composition의 오른쪽 바깥쪽 빠져나갈 때까지 드래그를 해주실게요. 재생해 보도록 할까요? 홈키 스페이스바.